노원 문화의 거리와 함께 노원역 주변의 대표적인 맛집 골목인 노원 만남의 거리에 다녀왔습니다. 여러 식당들이 있는 골목을 다녀보겠습니다. 주변에 노원구청이 멀지 않은 곳에 있고 KT 건물을 비롯해서 회사나 아파트 단지들도 많이 있어서 술집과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 KT 노원지사 건물입니다. 이 건물 지하에는 노원 어린이 극장이 있습니다. 건물 앞으로 만남의 거리 안내판이 세워져 있습니다. KT 건물 1층에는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큰 길 건너로는 노원 문화의 거리가 있습니다. 좀 더 많은 상가들이 밀집해 있는 골목입니다. 노원 문화의 거리를 사이에 두고 길가에는 노점들도 많이 보입니다. 큰 길 주변으로는 휴대폰 판매점, 약국, 미용실, 병원, PC방, 그리고 은행과 증권회사들도 보입니다. 인형 뽑기 기계가 있네요.
노원 어린이 극장 앞입니다. 이상으로 노원 만남의 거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